이것은 정말 아름다운 이상이자 목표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진지하게 생각해보면 결국엔 불가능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 자신을 사랑하는 것처럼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것은 근본적으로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결국 우리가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이유는 그 사람이 그 자체로 사랑스러워서가 아니라 그 사람이 우리에게 제공해주는 것, 그 사람이 우리에게 상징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가까운 사람을 예로 들어볼까요? 어머니를 생각해 봅시다. 우리는 왜 어머니를 사랑할까요? 첫 번째로 떠오르는 생각은 어머니는 나에게 사랑을 주셨고, 나를 돌봐주셨고, 나를 교육해 주셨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어머니는 나에게 인생 초반부터 사랑을 주셨고, 나에게 지지, 안전, 음식, 보호를 제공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만약 어머니가 아무 이유로 이런 것들을 해주지 않았다면, 나를 버리거나 사랑을 전혀 보여주지 않았다면 나는 여전히 어머니를 같은 방식으로 사랑할까요? 아마도 답은 아니오일 것입니다. 우리가 어머니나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이유는 그들로부터 받은 것들과 깊이 연관되어 있습니다. 이런 방식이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우리는 사람들을 사랑하는 이유는 그들이 우리의 삶에 어떤 차이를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우리에게 무언가를 제공해주기 때문이죠. 사랑, 애정, 관심, 지지, 기쁨 등을 말입니다. 우리는 우리 사랑이 완전히 이타적이고 아무런 대가 없이 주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싶지만 사실 그 사랑은 항상 그 사람이 우리에게 주는 무언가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또는 그 사람이 우리에게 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과 연결되어 있죠. 이것이 우리가 이기적이거나 나쁘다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이것은 인간의 본성에 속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교환의 관계 속에서 살아가고 그 관계는 무의식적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좋아하는 이유는 그 사람이 우리를 어떻게든 완성시켜주고 우리를 행복하게 해주기 때문입니다. 자신을 사랑하는 것처럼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것은 이러한 현실을 무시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선적으로 자신을 돌봅니다. 그리고 우리는 다른 사람의 행복을 바란다 할지라도 자신을 생각하는 만큼 다른 사람을 같은 수준으로 중요하게 생각하기는 어렵습니다. 따라서 내 이웃을 내 자신처럼 사랑하라는 이 개념은 아무리 이상적이고 아름답다 해도 우리의 본성에 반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가능한 한 많이 사랑하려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타인을 이해하고 공감하고 사랑이 본질적으로 어떤 형태의 교환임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더 많이 받으면 받을수록 더 많이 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자신을 사랑하는 것처럼 사랑하는 것은 실제로는 일어나지 않는 일입니다. 일부 사람들을 사랑하는 것은 불가능하고 많은 사람들이 이를 인정하기를 꺼립니다. 예를 들어 매일 거리를 지나면서 마주치는 한 노숙자를 생각해 봅시다. 그는 더럽고 손은 오염되어 있으며 찢어진 옷을 입고 있습니다. 어떻게 당신은 진심으로 이 사람을 사랑할 수 있을까요? 어쩌면 그를 지나치면서 그의 상황을 보고 연민이나 슬픔을 느낄 수 있습니다. 혹은 자비심으로 약간의 동전이나 음식을 제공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사랑. 그 사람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것은 일어나지 않는 일입니다. 현실은 우리의 마음이 사랑을 특정 조건에 연관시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를 기쁘게 하거나 좋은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것을 사랑합니다. 비참한 상황에 처한 노숙자는 그런 감정을 일으키지 않습니다. 우리가 느낄 수 있는 최대치는 연민과 불편함이 섞인 감정일 것입니다. 우리는 그 사람의 비참함에 대해 마음이 아프지만 친구나 가족, 혹은 우리에게 큰 선행을 베푼 사람에게 느끼는 그런 종류의 사랑은 아닙니다. 이제 다른 상황을 상상해 봅시다. 만약 그 같은 노숙자가 다른 상황에서는 중요한 의사였고 당신의 생명이나 당신이 사랑하는 사람의 생명을 구한 사람이라면 어떨까요? 또는 그가 오랜 친구였고 당신과 중요한 순간을 함께한 사람이었다면 이런 경우에는 사랑을 느끼기가 훨씬 쉬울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가 당신에게 특별한 의미를 가졌을 것이기 때문이죠. 그는 당신의 삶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 귀중한 무언가를 제공해 주었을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사람들을 사랑하는 것이 그들과의 경험에 달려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우리는 사람 자체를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우리에게 의미하는 것, 그들이 우리에게 해준 것을 사랑합니다. 그래서 특정 상황에서 어떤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 왜 그렇게 어렵거나 심지어 불가능한지가 분명해집니다. 그 사람이 처한 상태나 그 사람이 우리의 삶에 들어오는 방식은 우리가 그들에 대해 느끼는 것을 형성합니다. 노숙자의 경우 그와 당신 사이에는 직접적인 관계가 없습니다. 의미 있는 교환이 없기 때문에 친구나 가족 또는 우리가 존경하는 사람에게 느끼는 사랑은 생겨나지 않습니다. 아마도 다른 시간이나 다른 조건에서는 그 사람이 당신에게 그 사랑을 불러일으킬 수 있었을지 모르지만 그 순간에 느껴지는 감정은 진정한 사랑과는 거리가 멉니다.
이것이 바로 사랑이 작동하는 냉혹한 현실입니다. 사랑은 친밀함, 상호작용, 그리고 그 사람이 우리 삶에서 차지하는 중요성에 따라 달라집니다. 그리고 이 진실은 우리가 모든 사람을 동일하게 사랑해야 한다는 이상적인 생각과 종종 대조를 이룹니다. 이제 이러한 사실을 바탕으로 중요한 결론에 도달합니다. 우리는 모든 사람을 사랑하지 않는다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괜찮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나쁜 사람이나 무정한 사람이 된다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우리는 인간이며 사랑할 수 있는 능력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진정한 사랑, 즉 관심과 헌신, 희생을 동반하는 사랑은 매우 드물고 깊은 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들에게만 주로 나타납니다. 문제는 우리가 종종 모든 사람을 사랑해야 한다고 스스로를 강요한다는 것입니다. 마치 그것이 도덕적인 의무인 것처럼 느끼지만 그것은 불가능합니다. 우리는 낯선 사람이나 우리와 직접적인 관계가 없는 사람을 사랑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우리가 공감하거나 자비를 베풀거나 이웃을 돕지 말아야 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다만 인간으로서의 한계를 인정하고 실현 불가능한 기대에 짓눌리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진실을 받아들이면 우리가 흔히 어둡다고 생각하는 많은 생각들이 사실은 매우 자연스러운 것임을 깨닫게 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특정한 사람들에게 애정이나 인내심이 부족하다고 느낀 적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더 많은 연민을 가져야 한다고 생각하면서도 그 감정을 느끼지 못해 불편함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얼마나 자주 왜 이 사람에게 공감을 느끼지 못할까? 라고 스스로에게 물어본 적이 있나요? 또는 우리가 충분히 신경 쓰지 않는 것 같아 죄책감을 느낀 적은요? 이런 감정은 사실 매우 일반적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러한 감정을 경험하지만 차갑거나 이기적 혹은 무정하게 보이는 것이 두려워 표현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이것은 우리의 본성의 일부입니다. 우리는 모든 사람과 감정적으로 연결될 수 없으며 때로는 특정 사람이나 상황에 대해 무관심하거나 불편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생각을 인간의 조건으로서 받아들이는 것은 우리를 해방시킵니다. 모든 사람을 사랑하거나 공감할 수 없다는 사실로 인해 스스로를 비난하는 대신 우리의 감정은 경험과 관계에 따라 달라진다는 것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어둡게 느껴지는 생각일지라도 그것이 우리를 나쁜 사람으로 정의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그러한 생각들은 사회가 종종 우리에게 강요하는 이상보다 우리가 더 복잡한 존재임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생각을 억누르지 않고 우리가 그렇게 느끼는 순간을 인정하고 그것이 삶의 일부라는 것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모든 사람을 사랑할 수 없으며 그것은 괜찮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공정하려고 노력하고 사랑이 없는 상황에서도 사람들을 존엄과 존중으로 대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랑을 강요하는 것보다 훨씬 현실적이고 진정성 있는 접근입니다. 우리가 모든 사람을 사랑할 수 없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면서 또 하나의 중요한 성찰을 할 수 있습니다. 사랑과 좋아함의 차이입니다. 우리는 종종 이 두 감정을 혼동하지만 이들은 매우 다르며 그 차이를 이해하면 우리의 관계와 기대를 더 잘 다룰 수 있습니다. 누군가를 좋아하는 것은 더 가벼운 감정이며 표면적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 사람의 성격이나 그가 우리에게 주는 기쁨 때문에 좋아하게 됩니다. 좋아한다는 것은 친근함이나 그 사람과 함께하는 즐거움에 관한 것이며 시간이나 상황에 따라 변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어떤 사람을 좋아할 수 있지만 그가 변하면 더 이상 그 사람을 좋아하지 않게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사랑은 더 깊고 더 오래 지속됩니다. 사랑은 감정적으로 강한 연결을 포함하고 희생하고 돌보며 그 사람을 신경 쓰려는 의지가 포함됩니다. 사랑할 때는 단순히 그 사람이 우리를 기쁘게 하기 때문이 아닙니다. 사랑은 그 사람이 우리 삶에서 필수적인 존재가 되었기 때문이며 일상적인 상황을 초월한 강한 유대와 헌신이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당신은 직장에서 친절하고 배려심 많은 동료를 좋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가 변하면 그에 대한 호감도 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당신이 진정으로 사랑하는 사람, 예를 들어 가족이나 파트너는 실수를 하거나 당신을 실망시켜도 그 사랑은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이 차이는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는 종종 누군가를 사랑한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그 사람의 일시적인 특성이나 현재의 상황 때문에 그를 좋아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반대로 우리는 모든 사람을 사랑하지 못한다는 이유로 스스로를 비난할 필요는 없습니다. 사랑은 깊이와 시간을 요구하며 특정한 조건과 유대가 있을 때만 가능합니다. 반면 좋아하는 것은 더 일시적이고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 감정입니다. 따라서 사랑과 좋아함의 차이를 이해하는 것은 우리가 모든 사람을 사랑해야 한다는 부담을 덜어줍니다. 사랑은 특별하고 깊이 있는 것이며 좋아함은 더 유연하고 상황에 따라 변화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을 사랑해야만 타인을 사랑할 수 있다는 생각은 매우 흔한 믿음이지만 정말로 그것이 전제 조건일까요? 이에 대해 반성해 봅시다. 자기 사랑은 분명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자신을 사랑할 때 우리는 자신을 존중하고 자신의 가치를 인식하며 자신을 배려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다른 사람들과 더 잘 대처할 수 있는 탄탄한 기반을 만듭니다. 결국 우리 자신과 좋은 관계를 맺지 못한다면 다른 사람에게 진정한 것을 제공할 수 있을까요? 자신을 소중히 여기고 돌보는 사람은 건강한 경계를 설정하고 다른 사람의 사랑에만 의존하지 않으므로 더 균형 잡힌 관계를 형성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반면 자기 사랑은 항상 완벽하고 안정된 상태가 아닙니다. 우리의 자존감이 흔들릴 때나 자신에 대한 의심이 생길 때, 혹은 성장과 치유의 과정을 겪고 있을 때가 있습니다. 이러한 시기에도 우리는 여전히 다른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이는 사랑이 우리의 감정 상태를 넘어서는 경험이기 때문입니다. 종종 친구, 파트너, 가족으로부터 받는 사랑이 우리에게 자기 가치를 가르쳐주고 우리의 자기 사랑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타인을 사랑하기 위해서는 자기 사랑이 완전히 해결되어야 할까요? 반드시 그렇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자기 사랑이 있으면 그 과정이 더 건강해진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우리가 자신을 사랑할 때 외부의 확인에 덜 의존하게 됩니다. 이는 우리의 관계가 결핍이나 수용의 필요에 기반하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만약 당신이 자신과 좋은 관계를 가지지 않은 상태에서 누군가를 사랑한다면 자신의 불안감이나 과도한 기대를 상대방에게 투영하게 되어 종종 소모적이고 불만족스러운 관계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자기 사랑과 타인 사랑의 균형을 맞추는 것은 도전입니다. 이는 자기 인식, 정직함, 그리고 때로는 우리의 불완전함에 대한 인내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스스로를 돌아보고 자신을 강화해야 할 순간과 다른 사람과의 연결이 우리를 가르치고 변화시킬 수 있는 순간이 있습니다. 균형은 타인을 사랑하면서도 자신을 잊지 않고 자기 사랑을 내세워 타인을 차단하지 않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에 대한 사랑과 타인에 대한 사랑은 모두 지속적이고 진화하는 과정입니다. 자기 사랑은 다른 사람을 더 진실하고 온전하게 사랑할 수 있는 강력한 도구이지만 절대적인 전제 조건은 아닙니다.
두 가지는 함께 성장하고 서로를 보완하며 함께 발전해 나갑니다. 자기 사랑과 타인 사랑의 관계는 우리가 인식하는 것보다 더 상호 의존적입니다. 두 가지 사랑이 어떻게 서로를 보완하고 균형을 이루는지가 도전이며 하나가 다른 하나의 전제 조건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이는 순환과 같습니다. 우리가 자기 사랑을 발전시킬수록 우리의 타인과의 관계는 더 건강해지며 이러한 관계에서 배우는 만큼 우리의 자기 사랑도 꽃피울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자신을 사랑하고 소중히 여길 때 유해한 행동이나 학대적인 관계를 받아들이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자기 사랑은 경계를 설정하고 자신이 받을 자격이 있는 것을 인식하게 해주며 이는 우리가 주변 사람들과 상호작용하는 방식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다른 사람을 기쁘게 하기 위해 자신을 희생하지 않게 됩니다. 자신이 존중과 배려를 받을 자격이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자기 사랑은 관계를 보호하고 더 균형 잡힌 관계를 만들어줍니다. 반대로 타인 사랑도 우리에게 자기 사랑을 가르쳐 줄 수 있습니다. 당신이 깊이 사랑하는 누군가가 당신을 소중히 여기고 지지하며 당신 스스로가 그러한 것을 인식하기 어려울 때조차도 믿어줄 때를 상상해 보세요. 이러한 외부의 사랑은 당신 안에 좋은 것을 반영해주고 새로운 자아가치를 발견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인생의 많은 순간에 누군가의 사랑스러운 시선 속에서 우리는 자신의 가치를 재발견할 수 있는 힘을 찾게 됩니다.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것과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것의 균형은 궁극적으로 건강한 중간 지점을 찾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신을 돌보지 않는다면 다른 사람에게 완전히 헌신할 수 없지만 동시에 자기 사랑이 지나치게 경직되어서 의미 있는 깊은 유대를 만드는 것을 방해해서도 안 됩니다. 우리는 때로는 자신에게 더 집중하고 자기관리에 힘써야 할 필요가 있고 다른 사람에게 마음을 열어주는 것이 우리를 강화하고 변화시킬 수 있는 순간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균형을 이루는 것은 항상 쉬운 일은 아닙니다. 특히 자기 사랑이 결여된 많은 관계에서는 우리는 종종 타인에게서 자신이 줄 수 없는 확인을 찾는 감정적 의존 패턴에 빠질 수 있습니다. 이는 일반적인 현상이며 우리가 잘못되었다거나 사랑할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이는 사랑이 모든 형태에서 학습의 과정임을 보여줍니다. 때로는 다른 사람의 사랑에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를 사랑하는 방법을 배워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점이 핵심입니다. 자기 사랑은 지속적이고 역동적인 과정입니다. 이것은 인생을 통틀어 흐르고 다시 흘러갑니다.
우리가 타인을 사랑하기 전에 완전한 자기 사랑이라는 이상적인 상태를 달성해야 하는 공식이 존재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감정적으로 고립되지 않으면서 자신을 돌보는 방법과 우리 자신과 우리가 행복하기 위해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잊지 않고 타인을 사랑하는 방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자기 사랑과 타인 사랑 사이의 진정한 연결은 두 가지가 서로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인식하는 데 있습니다. 우리가 내적으로 더 균형 잡혀 있을수록 세상에 제공하는 사랑은 더 진실하고 건강해집니다. 그리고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주거나 받는 사랑이 깊고 진실할수록 그것은 우리에게 어떻게 자기 자신을 돌보아야 하는지를 가르쳐 줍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지속적으로 변화하는 존재이며 자기 사랑과 타인 사랑 모두 여정이라는 것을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자기 자신을 돌보는 것과 다른 사람에게 마음을 여는 것 사이에서 조화를 이루는 것이며 이 두 경우 모두 사랑은 항상 쌍방향입니다.